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성키우기 타이쿤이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게임 이름만 들어도 재밌어 보이긴 하죠. 저는 이런 성키우기 같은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 게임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거 뭐야? 전투? 설마 성과 성끼리 전투라는 거야? 자, 일단 자동 전투, 무한 전투 돼 있고, 스킬 밑에 세팅이 되어 있고, 뭐야, 바로 패배. <laughs> 잠깐만. 자, 아무튼 요런 식으로 성을 키워서 다른 성들하고 전투를 하는 게임인 것 같죠? 자, 일단 돈으로 확장시켜줘. 또 확장, 한층 더 확장 하면서 성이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적을 발견했다. 바로 자동 배치 눌러주면서 전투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거 느낌 좋은데? 자, 스킬 초기화, 빙결 마그마 둔화, 영웅 효율적으로 배치하라고? 아, 요거를 요렇게 옮길 수가 있어? 자, 전투 시작. 자, 빙결 마법 여기다가 써주고. 설마 이거 밑에 싸웠던 녀석들이 위로 올라왔는데? 어? 이거 맞아? 와, <laughs> 잠깐만. 그러면 이기면 이길수록 유리해지는 거 아니야? 자, 마지막 보스까지 컷. 오, 요런 식으로 된다? 자, 이 녀석이 우리의 왕인 것 같습니다. 이제 돈을 벌고 강해져 보자. 그래서 일단은 뭔데 이거 보상 수령. 다음 퀘스트 탭 열어서 상자 열면은 뽑기 같죠? 개미, 이거 뭐야, 4는? 트롤? 1? 자, 유닛 정보 한번 보도록 하죠. 이 유닛 레벨업을 시킬 수 있고 강화도 시킬 수 있고, 이거 왜 이렇게 계속 어두워지는 거야? 자, 이거 눌러서 보상 수령, 다음 퀘스트. 자, 일단은 시키는 대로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죠. 뭐야, 얘는 별 3개짜린데? 자, <laughs> 보상 수령. 오케이. 사전 예약한 적은 없지만 보상 전부 다 받아버리도록 하죠. 뭔가 많이 줘. 데일리 요것도 받아주고. 자, 그리고 또 점 있는 거. 아, 요거 레벨 패스 모두 수령 없네. 자, 현재 제 유닛 상태를 보게 되면은 이 녀석 뭐하는 녀석이야? 유닛 정보. 뼈악마? 자, 뼈악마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녀석 룬을 장착할 수 있는데, 자, 제일 좋은 거 공격력 증가 9% 요거 장착, 생명력 증가 9%짜리 장착, 방어도 장착 해주면서 강력한 뼈악마가 됐습니다. 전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지 2 출발. 자, 스킬 치유 블랙홀 빙결. 자, 밑에서 전투하게 되면은 뭐야, 벌써 끝? 자, 전투 빙결. 뭐야, 또 끝? 다음 전투. 아, 너무 센데 우리? 자, 마지막 해버리면서 컷 완료. 이거 맨 밑에 제일 센 녀석들을 둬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자, 상자를 얻게 되면은 요 시간이 얻으면은 요 상자를 얻을 수 있구나. 자, 바로 스테이지 3 또 출발.
자, 스킬 쓸 시간도 없습니다. 자동 전투. 오, 요거 좋다. 스킬도 자동으로 쓰고. 요거지. 그냥 바로 컷. 궁수 컷. 자, 일단 이렇게 쭉 밀어버리면서 바로 6스테이지까지 왔습니다. 뭐야, 이건 뭐야? 무한전투. 아, 설마 요 게임이 끝나고서 또 자동으로 전투를 하는 건가? 아니면 요 스테이지를 계속 도는 건가? 자, 현재 6스테이지. 3초 뒤 전장으로 이동? 7스테이지. 아, 이거 다음 스테이지를 계속 돈다. 무한전투. 괜찮네. 자, 이렇게 하면서 이번에는 조금 위험할 수 있겠는데? 오, 그냥 쭉 밀어버리면서 컷. 자, 밑에 상자들이 전부 다 오픈되었습니다. 이거 근데 보석으로 슬롯 확장을 할 수 있다? 왠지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일단 슬롯 확장 더 넓히고 바로 출발. 자, 이제는 밀립니다. 확실히 10스테이지 오니까 저기 강력하네. 자, 그렇다면 슬슬 우리 녀석들을 강화시켜 볼까요? 얻은 돈으로 그냥 레벨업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뭐야, 일괄 레벨업을 눌러버렸는데? 에? 일괄 레벨업. 오, 요런 식으로 <laughs> 일괄 레벨업도 할 수가 있구나. 오, 괜찮네. 자, 일괄 레벨업 그냥 시켜줘. 스테이지 12 가야지 레벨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대장간 레벨업을 5회 하라고? 요건 뭔데? 여기 있는 대장간 이거를 레벨업 하게 되면은, 아, 총 생산량 돈을 버는구나. 오호, 이거 좋은데? 1, 2, 3, 4, 5레벨 찍어버리고 전부 다 10레벨 정도는 찍어주도록 합시다. 됐어. 자, 일단 우리 녀석들 전부 다 10레벨 찍어줬으니까 이 상태로 전투하면은 이길 수 있겠죠? 바로 전투 갑니다. 10스테이지 간다. 전투 출발. 좋아 좋아. 자, 마지막 블루 드래곤. 우와, 힐 한번 써주면서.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오, 미나? 요렇게 하면서 우와, 아슬아슬하게 컷. 룬 탄광은 요건가? 룬 탄광 해서 탄광 개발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이거 바로 입장 가보도록 하죠. 출발. 이거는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자, 바로 전투 시작. 요렇게 가서 룬을 캐는구나. 이거 이렇게 되면 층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은 룬을 캘 수 있겠는데요? 좋은데? 자, 여기 보석이 막 쌓이고. 자, 요렇게 하면서 룬 원석 11만 개를 획득 완료했습니다. 뭐야, 왜 11개밖에 안 줘? 자, 이렇게 얻은 룬 원석으로는 룬 발견 확률 요거를 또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구나. 요렇게.
어허, 그러면서 더 많은 룬을 한 번에 또 얻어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얻은 룬을 또 이렇게 강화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같은 등급의 룬을 강화시키면은 2등급의 룬, 오케이, 요거 이렇게 장착시킬 수 있고, 전부 다 일괄 강화 한번 해버리도록 하죠. 간다! 좋은 거 나와라. 요렇게 <laughs> 해주게 되면서 뭐가 반짝반짝해. 와, 3등급짜리. 자, 이게 우리 성에서는 요 대장장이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고 도르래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총 생산량, 적재량, 적재속도 막 이렇게 있죠. 그리고 우리 군주까지 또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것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은데? 자, 이런 식으로 성을 강화하고 유닛도 강화하면서 성대성 대결을 펼치는 말 그대로 성키우기 타이쿤. 이 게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